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School Grammar M3 이번 시간에는 관계대명사를 생략하는 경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관계대명사 공부했을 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이미 배운 적이 있었죠. 그쵸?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 한번 볼게요. This is the girl whom I met yesterday. Who 이게 사람이 선행사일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지만 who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자, 근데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도 who예요. 그럼 어떻게 who로 나왔을 때 목적격인지 주격인지 구별한다 했었죠? 자, 관계대명사 바로 다음에 동사가 연결되면 주어 대신 썼기 때문에 걔는 주격이고 이렇게 주어 동사가 연결되고 목적어가 빠져 있으면 목적격 대신 쓴 거기 때문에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얘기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는 I met 주어 동사 나와 있고 목적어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경우에 whom 또는 who는 단독으로 그냥 생략해서 This is the girl I met yesterday 하고 내가 어제 만났던 소녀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는 경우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주격 관계대명사도 생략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는 없고요. 뒤에 비동사가 나올 때만 동반으로 같이 생략될 수 있다 라는 거죠. 관계대명사 주격 다음에 비동사 뒤에 형용사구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올 경우, 그러니까 어쨌든 주격 다음에 비동사가 오면 그 비동사까지 같이 없어진다 라는 거예요. 자, 예문 보겠습니다. The book which is on the desk is mine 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the book이라는 것은 주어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거에 해당하는 건 동사 is가 되겠습니다. 그 책은 내 거야. 이거예요. 근데 그 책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Which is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는 책. 이거예요. 자, which 다음에 is 바로 동사 나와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죠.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 주격 다음에 is가 나와 있기 때문에 which is는 한꺼번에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형용사 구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do you know the man who is standing at the gate? 이거 현재 분사할 때도 나왔었는데, 자, 너는 그 문에 서 있는 사람을, 남자를 알고 있니? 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 who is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 ing 이렇게 썼는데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standing 이 바로 man을 수식하는 것처럼 현재 분사의 형태가 된다라는 거 잘 봐주시고요. 어쨌든 주격관계대명사와 비동사 동반 생략할 수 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1번.
Our ancestors loved rice cakes which were made with flowers 나와 있어요. 자, ancestor가 조상이라 뜻이에요. 조상. 자, 우리 조상들이 loved, 좋아했어요. rice cake를. Rice cake는 떡이죠. 떡을 좋아했는데 뭘로 만들어졌냐면 떡 꽃으로 만들어진 flower니까 꽃으로 만들어진 떡을 좋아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which were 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바로 그 다음에 be동사 나와 있기 때문에 which were가 생략돼서 made가 바로 연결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만들어진, 그렇죠? 과거 분사처럼 과거 분사로서 바로 케이크를 수식하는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2번 The boy who is playing soccer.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소년이에요. 주격 관계대명사 다음에 is playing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주격 관계대명사 who와 is 한꺼번에 생략 가능해서 the boy playing soccer is my brother. 그죠? 그래서 playing이 boy를 수식하게끔. 자, 3번도 보세요. The car which is parked there is my father's. 저기에 주차되어 있는 차는 이렇게 되는 거죠. 주격관계대명사 is parked에서 is까지 없어져서 parked가 car를 수식하는 과거 분사의 역할을 한다. 자, 4번. The movie is full of scenes showing the beauty of New Zealand. 자, 이건 뭡니까? 그 영화는 뉴질랜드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장면들로 가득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디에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요? 그쵸? 여기. 그죠? Which scene을 꾸며야 되잖아요. 그쵸? The movie is full of scenes which are showing the beauty of New Zealand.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겠죠? scene들이 보여주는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which are 생략되어 있고요. 자, 5번 She climbed mountain 설악, which was covered with. Be covered with였죠. 그쵸? 그래서 눈으로 덮여져 있는 설악산을 등반했다. 자, 그런데 which was 생략돼서 covered with snow만 남아있다. 과거분사로. 자, 6번 Native Americans in the area of modern Mexico ate corn dishes, beans, and sauce made from tomatoes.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Native Americans, 그러니까 아메리카 원주민들이죠. 그 지역에 어떤 modern Mexico, 현대 멕시코 지역에 있었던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ate 먹었습니다. Corn dish, 옥수수 요리, 그 다음에 beans, 콩, and sauce made from tomatoes. 토마토로 만든 소스. 자, 여기에 생략되어 있겠죠? Which.
그 다음에 was made. 같이 생략됐기 때문에 made가 바로 소스를 꾸미는 것처럼 이렇게 됐습니다. 자, 7번 I want to go out and have fun like others who are my age. 자, 여기서 생략할 수 있는 것 골라라. 그러면 뭡니까? 그쵸? Who are 이게 생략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I want to go out and have fun like others my age. 자, 8번 There was a line of wounded people waiting for treatment. 자, 부상을, wounded니까 부상을 당한 사람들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waiting for treatment. 근데 그 사람들이 치료를 기다리면서 a line, 한 줄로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인지 waiting이 지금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생략돼 있는 관계 대명사가 있겠다. 그래서 wounded people who, 그쵸, were 이게 생략돼 있겠죠? 앞에 사람들이기 때문에 복수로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9번 I read a book which was written by Jane Austen. Which was 관계대명사 주격과 비동사니까 생략할 수 있겠죠? 그래서 I read a book written by Jane Austen. 제인 오스틴이 쓴 책을 읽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자, 10번 I like to listen to the songs which were sung by the Beatles. 비틀즈가 부른 노래를 듣는 걸 좋아해. 자, which were 한꺼번에 생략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song이 바로 songs를 꾸미게끔 I like to listen to the songs sung by the Beatles 이렇게 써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과 비동사 함께 동반으로 생략되는 경우 살펴봤고요. 왜 뒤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